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2년 임인년 우리 말띠 여러분들 하반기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 사주에 또 역마도 많으신 분들도 많고, 또 작은 것보다는 큰 거를 쫓다가 작은 것도 놓치고 큰 것도 놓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의리 찾아서 또 사람과 사람, 신의를 지키려고 애쓰시는 분들 많아요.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활동성 강하고 크게 움직이시는 것 같아도 그래도 의외로 소심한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2022년도 임인년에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천복을 끼고 있으신 분들도 많고, 이렇게 조상의 기운을 또 많이 끼를 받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조상님 전에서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수호신 역할로. 그래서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 운에서도 굉장히 운이 열려있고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일적으로도 크게 움직일 수 있고, 뭐 영업사업 하시거나 내 업을 하시는 분들, 뭐 영업사업 문전에서 문이 열려있고 또 귀인의 운도 같이 들어오는 수에 들어있어요. 하지만 운세가 높이 든다고 좋은 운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호사다마라고 애기치면서 좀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좋은 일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조심하면서 가셔야 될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33살 경오생분들, 말띠 여러분들 운세는 다 높게 들어오는데 그래도 우리 33살 경오생분들은 매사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운이 높게 들어서 운이 작용을 해서 내가 금전수를 투자를 한다든가 투기를 한다든가 이래서 내가 손해를 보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도 있고, 내가 그 전에 손해본 걸 찾기 위해서 더 많은 금전을 투자했다가는 더 손해를 보는 수가 있어요. 그래도 요 하반기 운에서는 내가 그 전에 손해를 봤던 것도 조금 복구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있고, 내가 금전운에서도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투기 이런 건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려고 내가 문서를 잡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우리 33살 말띠 여러분들이 문서에 바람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있기 때문에 문서를 잡을 때 이런 것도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직장의 변화, 변동 이런 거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움직임 주면서도 조금 소리가 날 수 있고 괜히 내가 아니한만 못하리라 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하던 일 계속 하시고 기존에 영업사업 하시던 거 계속 하시는 분들은 직장 내에서 사람 때문에 조금 시끄러워도 내가 조금 좋은 일로 승진할 수도 있고, 내가 직장에서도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일도 있지만 변화 변동 주면은 괜히 힘들 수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개인적으로 영업하시든가 사업을 하시든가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도 사업 문전에서 열려있고 귀인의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영업사업 운에서는 열려있어요. 그리고 우리 33살 말띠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운세는 높이 들지만 매사에 조금 조심하고 투자, 투기, 요거 문서 잡는 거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45살 우리 무오생분들, 2022년에 우리 45살 우리 무오생분들이 굉장히 운이 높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중년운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룰 수 있는 운도 들어있고 내가 금전수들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대운이 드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내가 초년의 운보다 요 중년의 운이 높게 들면서 내가 이룰 수 있고 얻을 수 있고 내가 이루고 얻고 그러니까 지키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45살 말띠 여러분들은 영업이나 사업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역마가 작용을 해서 메인 생활보다는 내가 우두머리 역할을 해가면서 내가 혼자 움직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사업문도 열려있고 금전의 문도 열려있어요. 그리고 옛말에 이런 말도 있죠. 금전을 벌어도 젊어서 벌으라고. 우리 45살 젊음과 패기로 움직이면서 판단력 흐리지 마시고 잘 판단 잘해서 움직이시면은 운에서는 내 판단력에 금전을 부를 수 있고 내가 움직이면서 귀인이 따라오고 운세에서 금전수도 열릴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45살 무오생분들은 무엇을 결정하고 움직일 때 너무 내 주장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의 말도 좀 듣고 내가 또 옳고 그른 판단을 잘해서 움직이시면 실수 없이 일이 진행되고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45살 말띠 여러분들 내가 하시는 업이나 뭐 운세에서 내가 또 이렇게 예체능 계통에 계시거나 잘 전문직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도 나한테 명예직도 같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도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45살 무오생 분들은 대운이 들어오면서 이 운이 10년 20년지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이런 큰 운이 들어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20년이라는 거면 10년의 운을 갖고 내가 10년 동안 내 운 대운이 들어오면서 이 운세대로 잘 움직이시고 금전수 벌고 명예도 지켜가면서 말년까지 편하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내 몸수로 약간 사고수가 따라오고 몸이 안 좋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따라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체크하시고 음주운전이라든지 뭐 이렇게 현장에 움직이시면서 이렇게 어디 가시면서도 내가 위험한 건 행동 같은 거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7살 병오생분들, 57살 병오생분들도 일곱성주가 들면서 문서운도 같이 따라오고 몸성주로 작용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흔히 금전을 벌고 갈 수 있고 여적지 금전을 벌었어도 내가 지키지 못했어도 올 57 우리 병오생분들이 금전을 지금부터 벌기 시작하면 내가 이거 평생을 안고 지고 갈 수 있는 금전이에요. 깔고 앉을 수 있는 이런 금전입니다. 그전에는 벌었어도 나갔어도 지금은 내가 지키고 갈 수 있는 금전이기 때문에 대운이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올해 임인년에 우리 병오생분들 옛말에 물 들어올 때 배 띄우라고 우리 57살 병오생분들이 지금 요 운 들어왔을 때 조금씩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은 결과 있고, 내가 바쁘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내가 걸음을 걸을수록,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나한테는 더 좋은 일이 생기고 더 금전수 생길 일도 있고 일도 진행되는 이런 운세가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 57살 병오생분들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문서운도 따라오고 금전의 운, 영업사업운에서 또 귀인운까지 같이 들어오는 운이에요. 좀 조심하셔야 될 건 부부간에 조금 소리가 날 수 있고 부모님으로서 약간 근심이 따라오기 때문에 부모님 건강 요거 잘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69살 갑오생분들, 말띠 여러분들이 다 좋은 운세지만 우리 69 갑오생분들이 9수에 겹치면서 요 운이 같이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운세대로 내가 잘 풀려서 금전의 운도 열려있고 내가 뭐 하고자 하는 일도 잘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 조금 일이 뭐 자손으로도 근심이 찾아오고 조금 일이 침체돼서 좀 이렇게 흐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하반기 운에서는 그동안엔 내가 마음 졸였던 것도 일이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또 내가 금전수로 조금 답답하게 막혔던 운에서도 풀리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운에서 요 하반기 운에서는 열려있고 뜻하지 않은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운도 따라오고 또 요 귀인이 또 귀인이 연결되면서 내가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면서 일이 진행되는 수고 내가 사업이고 영업이고 뭐 계약권을 맺을 수 있고 또 진행할 수 있는 진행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69살 갑오생분들은 내가 일적으로 사람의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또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하시는 일이나 영업이나 사업일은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좋은 일이 있겠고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운에서는 받쳐주는 운세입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내 몸수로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어요. 내 몸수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 좀 체크하시고 또 자손으로 좋은 일도 있겠지만 자손으로 좋은 일 때도 이렇게 근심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갑오생 말띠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또 내가 성격대로 내가 요 처세술 하면서 내 성격대로 움직이지 않고 내가 좀 뭐라 그럴까 언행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좀 과하게 하시면은 나한테 손해가 찾아올 수 있고 자칫했던 관재수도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만 조금 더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임인년수에 운이 높게 들면서 이 하반기운에는 다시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말띠 여러분들 이 하반기운 놓치지 마시고 잘 잡고 가시고 하시는 일마다 일이 잘 승승장구하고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힘내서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